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이제 갈릴리로 가시려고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땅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가게 되었습니다. 잠시 예수님은 우물 곁에 앉아 쉬셨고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마을로 들어가게 되었죠. 마침 물을 길러 오는 여인이 있었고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반응이 상당히 시큰둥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나이까? 라면서 상당히 냉랭한 반응을 보였던 것이죠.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 상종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은 우리를 부정하다라고 말하는데 깨끗한 당신들이 알아서 물을 떠먹으십시오 라는 비꼬는 듯한 그런 말을 예수님께 했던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어떤 여인이겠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러 왔는데 그 시간이 육 시라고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 성경의 육 시에다가 플러스 육을 하게 되면 지금 우리나라의 시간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이 물을 길러러 온 시간은 정오, 즉 열두 시에 물을 기르러 왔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지역의 팔레스타인 지역의 이 정오는 가장 뜨거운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 시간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고 집에서 쉬거나 또 낮잠을 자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햇빛이 가장 뜨거운 이때에 물을 기르러 왔다는 것은 이 여인이 말 못할 그 사연 때문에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 이 시간에 왔다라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여인은 말 못한 사-, 사연이 있었고 피해의식에 갇혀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마음과 몸을 잔뜩 웅크린 채 물을 기르러 오던 여인에게 연이어 놀라운 말씀을 하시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내게 물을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지금 물 달라 하는 내가 누구인지 너가 알았다면 네가 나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샘물을 너에게, 생수를 너에게 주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생수. 이 팔레스타인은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물이 너무나도 귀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이 물 때문에, 즉 우물을 누가 먼저 확보하는가, 이 문제로 다툼이 자주 있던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었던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은 생수 샘물을 주겠다는 말에 귀가 솔깃했지만은 아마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 방금 전까지 나에게 물을 달라 했던 이가 지금 나에게 샘물을 주겠다는 너무 어처구니 없게 들렸던 것이죠. 당신은 지금 이 우물물도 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 이 우물이 얼마나 깊은지 아십니까? 이 우물을 기를 수 있는 그 두레박도 없는데 어떻게 이 물을 주려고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혹 당신이 이 우물보다 더 좋은 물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 이 우물물은 우리의 조상 야곱이 우리에게 어렵게 준 물이고 지금까지 마르지 않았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야곱이 준 우물보다 더 좋은 우물을 당신이 가지고 있다는 거? 아, 나는 믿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 여인이 얘기했던 것이죠. 여인의 이런 반응에 예수님은 더 충격적인 얘기를 하시죠. 내가 주겠다는 물은 이 우물의 물과 같지 않다. 내가 주는 물을 먹기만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다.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아니, 이보다 좋은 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번 먹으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물. 정말로 그런 물이 있다면 아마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아마 엄청난 일이 될 것입니다. 모든 생수회사는 문 닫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정도의 엄청난 얘기를 예수님이 하셨던 것이죠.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은 말 그대로 복음, 기쁜 소식이나 마찬가지인 얘기였던 것이죠. 여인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 뜨거운 정오에 물을 길러러 오는 일은 정말로 괴로운 일이었습니다. 혹시나 사람들을 마주칠까봐 조심하면서 우물에 물을 길러 오는 날이 아마 한두 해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근데 한 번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시겠다고 하신 것이죠. 여인은 이 소리를 듣자마자 나에게 이런 물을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여기 물을 길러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그 물을 주시옵소서 라고 얘기를 한 것이죠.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깊은 내면의 갈증이 있었습니다. 이 갈증은 물을 먹어서 풀 수 있는 그런 갈증이 아니었습니다. 여인은 몸과 마음을 잔뜩 움츠리고 사람들을 피해서 이 뜨거운 정오에 물을 기르러 온 사연이 있는 여인이었죠. 아마 이 지역의 사람이라면 이 여인의 이런 모습을 보았다면 아, 정상이 아니고 문제가 있다라고 여겨서 단번에 이 여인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봤을 것입니다.
여인은 사람들을 피해 다닐 정도로 말 못할 문제로 오랫동안 가슴앓이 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아마 누군가가 이 여인에게 당신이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았다면 아마 이 여인은 주저없이 사람들 눈치 보지 않고 떳떳하게 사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이 여인에게 물이었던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은 아무도 없을 때 급히 물을 길러 가려고만 했었습니다. 근데 웬 남자가 우물가에 앉아 있었고 말까지 걸어오는 것이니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건성으로 응대하면 대충 알아서 물러날 줄 알았는데 이 남자는 집요하게 계속적으로 말을 걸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너에게 갈증이 있는 것 같아. 내가 그 갈증을 풀어주겠다라고 말을 했으니 이 여인이 얼마나 황당했고 또 깜짝 놀랐겠습니까? 하지만 예수께서 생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시겠다는 것은 이 여인이 당면한 이 먹는 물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라는 제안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여인의 더 깊은 갈증, 그 내면의 갈증, 그가 겪어왔던 인생의 이 갈증을 해결해 주시려고 하셨다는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의 갈증은 어쩌면 사마리아 사람으로서 살아가면서 오랫동안 겪었던 차별, 그리고 멸시로부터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 시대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받았던 무시와 차별로부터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가난한 집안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겪어야 했던 그 상처와 고난으로부터 비롯된 것일 수도 있죠. 아니면 살아오면서 감당해야 했던 그 삶의 무게와 뜻하지 않게 당해야 했던 어려움과 실패로부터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여인의 그 깊은 갈증은 어디서부터 비롯된지는 모르지만은 이 사마리아 여인은 차별과 편견과 혐오로부터 왔던 그 깊은 목마름이 그 여인의 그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왜 자신의 이러한 모든 고통과 아픔을 겪어야만 했는지 그 이유를 모른 채 불안함과 우울과 슬픔으로 오랜 세월을 살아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때론 내가 왜 이러한 고난을 겪어야 되는지, 나는 왜 이러한 황망한 상황 가운데 거해야만 하는지 몸부림쳐보기도 하고 또 극복하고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며 노력도 해보았을 것입니다. 원망을 해보기도 하고 화를 내보기도 하고 때로는 우울과 좌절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체념으로 그냥 살아오기도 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짧은 본문에서 이 여인이 겪어야 했던 그 삶의 질곡과 그 아픔과 고통을 이 얼마나 큰지를 다 파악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알아낸다고 하더라도 이 여인이 그동안 인생 가운데 겪었던 눈물, 아픔을 우리는 도무지 헤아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여인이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 뜨거운 정오에 아무도 거리에 나오지 않는, 그리고 누구도 이 정오에 있지 않는 그 뜨거운 날에 물을 기르러 올 수밖에 없는 삶의 깊은 갈증, 그 인생의 목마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나름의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어려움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겉으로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살펴보면 마음의 고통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사람들의 내면에 상처와 또 외로움과 또 열등감과 또 분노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거의 상처의 기억을 안고 고통받는 사람도 있고 현재도 동일한 아픔을 겪어가며 날마다 눈물과 걱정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름의 상처와 아픔과 걱정을 안고 살아가고 있죠. 제각기 이를 극복하고 이기는 법을 강구하며 살아갑니다. 때론 잊기도 하고 무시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무뎌지기도 하면서 조금은 해결받는 듯이 삶을 헤쳐가기도 하는 거죠. 그렇게 살면 어쩌면 아무 일 없는 듯이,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듯이 또 사라지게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갈증이 해결된 것이 아니기에 우울과 답답함과 불안이 여전히 우리 속에 잠재되어 있는 것이죠. 누군가 만나 얘기하고 싶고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면 또 나를 이해해주면 좋겠다라는 마음들이 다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친구를 만나서 많은 얘기들을 쏟아놓고 술을 마시며 취기 속에서 속을 터놓고 싶은 것입니다. 누군가 내 속을 알아봐주고 나의 외로움과 나의 고통과 이 눈물과 이 분노를 좀 이해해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친구라도 내 속을 알아봐 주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친구가 내가 될 수 없고 나를 이해해주고 전적으로 공감해 줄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래서 점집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마치 점쟁이는 내 속을 싹 다 꿰뚫어 보면서 마치 나의 속을 다 이해해 주는 것처럼, 그래서 속이 시원해지기 때문에 점집을 찾아간다고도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깊은 갈증이 있었지만은 버티고 잊으며 때론 체념하듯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이런 갈증을 안고 살면서 여느 때와 똑같이 우물을 기르러 왔는데 예상치도 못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 남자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 남자는 사마리아인 자신에게 말을 건네왔던 것이죠. 그리고 이 남자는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을 자신에게 계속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자신의 지난 삶을 다 알고 있는 듯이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꺼내고 싶지 않았던 자신의 깊은 갈증을 자꾸 끄집어내는 것 같은 것이었죠. 사마리아 여인은 그 남자가 누구인지 지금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분이 자신의 깊은 갈증, 그 목마름을 다 알고 있는 듯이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주신 분이 바로 이 우리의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전부터 이 여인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여인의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내면에 있던 그 오랜 갈증, 그 눈물, 슬픔, 극복할 수 없는 그 목마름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것이죠. 어쩌면 예수님은 이 갈증 가운데, 이 고통 가운데 있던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유대인이 가지 않았던 그 사마리아 땅을 일부러 가셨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말을 거신 이유도 여인 속에 있는 그 기-, 오랜 기간 동안의 그 갈증을, 그 목마름을, 그 고통을 아셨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은 여인이 자신의 얘기를 하기 전에 이미 여인의 상처와 아픔과 외로움과 고통을 알고 계셨고 그 여인의 그 눈물을 누구보다도 아파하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그리고 나의 그 속을 알아줄 수 있다면 그만큼 큰 위로가 되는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상대방이 나에게 그저 내 마음과 내 깊은 속을 공감해 주기만 해도 우리에게는 치유가 일어나는 것을 때로는 경험하죠.
우리 현실적인 부분은 달라진 것이 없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누군가가 내 마음을 공감해 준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놀라운 치유가 일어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누구보다 우리 깊은 우리 존재를 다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사람은 내 마음을 몰라줄지 몰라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는 것이죠. 모태로부터 나를 알고 계셨고 내가 자라면서 겪었던 모든 일들, 그로 인한 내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 지금까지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그 모든 일들, 실패와 좌절들을 예수님은 알고 계시죠. 사람에게 아무리, 아무리 말을 해도 다 이해받지 못할 것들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시는 분이시죠. 그랬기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의 고통을 알고 계셨기에 그 고통에 몸소 아파하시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죠. 그분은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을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도 몸소 겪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를 다 아시고 전적으로 우리를 공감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일어나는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을 알아봐 주시고 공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십니까? 나를 온전히 알고 나를 이해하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가 말할지라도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 내 경험들, 내가 느끼고 있는 이 모든 감정들, 슬픔들, 외로움들, 이 분노들 다 표현하지 못해도 예수님은 나의 모든 것들을 알고 이해하시고 공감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그것을 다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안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우리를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내 모든 것을 아시는, 나도 표현하지 못할 정도의 내 모든 것들을 아시는 바로 그분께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아십니까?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는 그분에게 내가 조금의 얘기를 했는데 그분은 내가 미리 알고 있다. 이미 알고 있다. 네 아픔 안다. 네 외로움 안다. 네 슬픔 안다라고 먼저 나의 마음을 안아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나를 아시고 내가 그분께 말하는 것보다 더 나를 이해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우리에게 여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시고 계시는지 우리는 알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갈증과 외로움과 분노와 상처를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사람이 내 마음을 조금만 이해해줘도 위로가 되는데, 그러나 예수님이 내 모든 것들을 알고 그래, 네 아픔 안다라고 얘기해 주신 분이 계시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붙들고 계신다는 것, 그것만큼 행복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언젠가 그 문제를 누구보다도 잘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분, 그분이 나를 아신다는 것, 그것은 정말로 행복한 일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될 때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갔듯이 오늘 지금 이 예배로 나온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시고 말을 건네십니다. 그리고 내 깊숙한 곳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샘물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주시도록. 주님 아시죠? 내 마음 아시죠? 내 인생 아시죠? 내 삶 아시죠? 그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제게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내 삶의 갈증과 목마름을 정직하게 알고 주님이 주시는 그 영원한 샘물이 내 인생에 부어지도록 간구하십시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시원한 샘물을 우리 영혼의 갈증 가운데 넉넉하게 영원토록 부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 은혜가 이곳에 모인 예본의 모든 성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